구월 제철 과일 탑 파이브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할 과일은 사과입니다. 사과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와 소화를 돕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다양한 종류의 사과가 있어 맛과 향이 다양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배입니다. 배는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도와주고 피부 미용에도 좋은 과일입니다. 신맛이 강한 아삭한 배와 달콤한 한라봉 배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 포도입니다. 포도는 항산화 작용으로 세포를 보호하고 체내 노폐물을 없애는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달콤하고 씁쓸한 맛이 어우러진 다양한 종류의 포도가 있습니다. 네 번째는 감귤입니다. 감귤은 비타민씨와 칼슘이 풍부하여 감기 예방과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시큼한 맛과 씹을 때 시원한 감귤이 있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과일은 바나나입니다. 바나나는 칼륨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달달한 맛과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이며 간식이나 간단한 식사 대용으로 좋은 과일입니다. 구월 제철 과일과 함께 건강하고 맛있는 과일들을 즐기며 올가을을 더욱 풍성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